네, 에스와이스틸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제가 처음에 영상을 언제 촬영했죠? 바로 이 날짜죠. 바로 이틀 전 8월 8일 금요일에 처음 촬영하면서 말씀드렸죠. 에스와이스틸텍 정말로 크게 올라갈 거고, 지금 재건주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종결되고 이제 8월 15일에 우리 알래스카 회담이 있죠. 트럼프와 푸틴 대통령이. 그럼으로써 지금 전쟁에 대한 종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재건주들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어떻게 됐죠? 8월 15일부터 8월 8일부터 현재가까지 무려 얼마나 상승을 했나요? 한번 상승률 한번 보죠. 종가로 마감했을 때 제가 방송을 했는데 무려 지금 20% 넘는 상승을 시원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네, 물론 현재 구간에서 보시면 주요하게 보여달 라인이 있어요. 바로 이 구간 이전에 있던 고점 매물대 라인이 있죠. 고점 매물대 라인을 한번 쓸고 종가로서 현재 내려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매집 거래량들을 동반해서 여기 매물을 쓸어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내려오는 파동에서 다시금 주요한 저항대를 뚫기 위해서 매집봉을 한번 띄웠다. 물론 다음 주에 한번 에스와이스틸텍이 아직 지금 122평인가 62평, 특히나 22평이 올라오면서 62평 골크를 내야 하기 때문에 한번 옆으로 빼면서 52평과 마주하게 될 수 있고 12평과 이렇게 마주할 수 있어요. 물론 아마 12평에 맞을 텐데 이 구간에서 조금 더 시간을 끌다가 다음 주 정도에 한번 크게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오게 차트가 만들 모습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요. 분봉상에서 한번 볼까요? 분봉상에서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어디가 주요한 저항대였냐? 6,400원대. 지금 일봉에서 지금 이 라인이죠. 이 라인을 돌파하기 위해서 오늘 정말 강력한 거래량을 실어냈어요. 무슨 말이냐? 여기를 뚫어낸다는 의미죠. 그래서 한번 거래량들을 주면서 지금 유지한 차트인데 한번 시가에서 오늘 당일에 하락을 했다가 한 번에 슈팅을 주고 다시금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결론적으로 말해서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이미 여기를 한번 쓸었기 때문에 올라갈 차트였으면 여기를 쓸지 않아요. 절대로 절대로 쓸지 않고 아무리 올라오게 된다고 해도 이런 구간에서 여기 그냥 픽하고 빠졌지 절대로 이러한 상승을 만들어낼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이틀 전 금요일에 말씀을 드린 게 여기서 상승을 말씀드린데 거래량을 동반해 상승했고 실제로 재료가 정말 강했죠. 재건주 이슈, 종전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주봉으로 다시 봤을 때 지금 왜 제가 상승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 있는 하락 추세선을 그을 수 있는데 돌파할 수 있다. 돌파가 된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더 크게 올라갈 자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이 이미 끝이 났고 지금 이런 거래량 동반한 장대 양봉이 주봉상에서 나타났으니까 이건 더 크게 올라갈 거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지금 8월 8일 금요일 날짜에 설명드리고 난 이후에 무려 고가까지 20% 가까운 상승을 실제로 보이고 있죠. 하지만 이게 상승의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로 큰 수익을 취하셨기 때문에 정말로 수익 축하드리면서, 그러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만약에 세력이 들어온 차트, 제가 이런 차트 패턴을 전형적으로 세력 차트라고 말씀드려요. 왜? 올라간 것을 거의 다 빼고 매물대 라인에서 지금 엄청나게 하락을 했잖아요. 8,800원에서 최저가 4,000원까지 한 60% 넘는 하락을 했어요. 그렇죠? 거의 엄청 많이 뺀 상태에서 한 번 더 개미를 턴 상태에서 그 다음 올라가는 이런 차트 패턴들을 저는 전형적인 세력의 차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력이 도대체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하는지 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렇죠? 세력과 같이 이런 꼬리 라인, 이런 꼬리 라인에 같이 매수해서 혹은 장대 양봉이 뜬 이런 자리에서 세력이 들어온 거를 확인해서 같이 매수해서 크게 수익을 챙겨가시겠죠. 맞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봤어요. 어떤 이벤트? 바로 이렇게 세력이 들어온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여러분들 같이 지금 매수 세력과 함께 같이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금 세력이 빠져나간 자리에 같이 매도 타점을 잡자고 말씀드리면서 이벤트를 준비해 봤는데, 여러분들은 그렇다면 이런 세력들이 정말 어떻게 들어가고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확인하셔야겠죠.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은 제가 사용하는 세력 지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지표를 통해서 세력들이 들어온 자리에서 여러분들 같이 매수할 수 있고, 세력들이 빠져나온 자리에 같이 매도를 해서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보실 수. 그렇다면 그 세력 지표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예시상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로 그리고 최종적으로 구독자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에스와이스틸텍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정말 크게 올라간다고 얘기했어요. 실제로 금요일날 얘기해서 2거래일 만에 20% 넘는 상승을 이만큼이나 보여줬어요. 근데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있고, 그런 이유 정말로 낱낱이 듣는 시간 영상 말미에 준비해뒀으니까 꼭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셨어요? 꼭 구독 눌러주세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나왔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자 이벤트 잘 살펴보고 오셨나요? 네, 이렇게 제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는 이유가 세력들이 들어간 자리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서 세력들이 빠져가는 자리에 매도를 타점을 잘 들여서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구독자를 10만 명 모아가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리는 영상들 자세히 보시면 정말로 세력들이 들어가는 자리에서 같이 매수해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은 정말 잘 뽑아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에스와이스틸텍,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목표가 정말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서 봤을 때 크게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파동이 완료가 됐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추세선은 또 이렇게 걸 수 있죠. 여기서 고점을 또 이 추세선과 평행하게 그래서 사실 더 상단으로 올라갈 거예요. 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올 거예요. 네. 하지만 여러분들 1차 목표는 어디로 바라봐야 되냐? 바로 이 지점이죠. 여기 보이는 전고점 라인이 있어요. 전고점 라인에 많은 물량들이 모여있겠죠. 여기 꼬리 라인들. 1차적으로 세력들은 여기를 터치하러 갈 것입니다. 그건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를 터치하고 좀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인 다음에 더 크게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하락 추세로 전환될 게 제 눈에는 너무 뻔하게 보입니다. 왜냐, 이 꼬리 물량들은 어느 정도 해소해주는 움직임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여기 보이는 꼬리 움직임을 한번 딱 매집하는 이렇게 쓸어 넘긴 다음에 다시 제가 이평선들이 12평에 올라오면서 5이평이나 12평에 올라오면서 다시 이렇게 땅바닥을 그리면서 약간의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에스와이스틸텍 왜? 지금 20과 60의 골크가 필요한 상태다. 물론 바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간으로 약간 끌어서 올라갔을 때 차트가 더 예쁜 모습이 되고 우리는 충분히 그런 타점들에서 다시 재매수 타점 잡아서 전고점까지 충분히 try할 수 있는 타점이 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1차 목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이 꼬리 여기를 일단 세력들은 아까 보였던 이 매집봉처럼 휩쓸러 갈 것이다. 그게 우리의 1차 목표가고, 물론 여기가 1차는 최종적인 목표가는 아니고 좀 더 여기보다 좀 더 높은 자리에서 지금 상승한 다음에 내려올 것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 자리에 약간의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매집봉을 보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지금 현재 구간과 동일하게 다시 옆으로 빼거나 약간의 가격 조정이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또 재매수 타점이 될 수 있어서 여기서는 1차의 매도가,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더 상단을 노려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좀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에스와이스틸텍 주주님들 어디서 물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간에 현재 구간에서 홀딩하고 계신다면 이 여기 있는 매물대를 쓸러 갈 거니까 수익으로 나올 수 있고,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금 일봉상에서 지금 혹시라도 내려오게 된다면 이 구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불타기를 기존 매수분들 지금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 물타기를 못 하셨다 하시는 분들, 혹은 난 신규 매수 못했다 하시는 분들, 내려오게 되면 신규 매수 타점이 돼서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또 타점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타점들 어떻게 되냐? 네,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설명드렸잖아요. 상단에 보이는 010-2358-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에스와이틸텍에 여러분들 매수 타점 같이 잡아서 매도 타점까지 충분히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싸게 사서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타점 잡아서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세요. 어찌됐건 에스와이틸텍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여기에 대한 지금 하락 추세가 끝이 나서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오를 것이다. 하지만 일봉상에서 보여지는 약간의 지금 이평선들이 붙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의 기간 조정이 필요해 보일 수도 있다. 우리는 그런 타점들에 꼭 물타기를 하던 불타기를 하던 신규 매수를 하던 간에 매수를 해서 이런 구간까지는 최소한 끌고 갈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수익 타점 더 최선생과 함께 하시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제 영상 계속 꾸준히 보러 오시면서 정말로 에스와이틸텍이 전고점을 지금 뚫으러 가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지시죠. 저는 확신합니다. 전고점을 뚫으러 갈 거라는 거. 실제로도 재건주들이 재건이, 재건주가 아니고 재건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종결될 거고 종전이 될 거고 재건이 이제 일어날 거고 그게 바로 우리의 주가의 기대감으로 반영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이미 차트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뭐 예언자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그거를 예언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차트가 이미 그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종전이 되는지 재건이 되는지는 확인해 봐야 되지만 최소한 우리는 그런 기대감이 계속 상반기에 이어져서 전고점을 뚫고 혹은 한번 휩쓸어 주고 다시 한번 내려오게 돼서 또 한번 재매수해서 더 크게 올라가는 타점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